다음 주도주 뭐가 될까? 반도체, <laughs> AI, 로봇, 바이오. 제 생각에 이제 AI는 사실상 나가린 것 같고, 미국의 그 언론 특성상 로봇 아니면 반도체도 이제 솔직히 나가린 것 같고요. 어제 좀 올랐으니까 로봇인 것 같은데 바이오는 바이오 뭐 벌써 10년 됐네요. 10년 바이오 타령한 지. 로봇인 것 같은데 근데 로봇이 어떤 상품이 나와줄 수 있을지 그건 모르겠어요. 로봇인 것 같아요. 로봇. 로봇. 근데 뭐 특별히 또 한국에 지금 신사업 같은 게 많이 없을 것 같아서 로봇이 가장 핫할 것 같아요. 오히려 보면 이게 비용 효율화, AI가 이제 비용 효율화의 소프트웨어적인 측면이라면 AI가요. 이제 비용 효율화의 하드웨어적인 측면이 로봇인데, 생각보다 그 한국에 지금 그 뭐냐 흔히 말하는 노가다 분들이 지금 인건비가 굉장히 비중이 높기 때문에 이 로봇이 결국에는 어떻게 보면은 한국 입장에서 그 하드웨어의 발전을 조금 뭐 볼 수 있는 시금석, touchstone이라 하죠. 진짜로 시험해 볼 수 있는 시험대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돼요. 건설 로봇. 진짜로 건설 로봇, 건설 로봇 준비 완료라는 말이 생각나는데 건설 로봇이요, 건설 로봇. 지금도 사용하지만 지금과 같이 이제 그냥 포크레인 같은 그런 느낌의 건설 로봇이 아니라 정말로 사람과 같은 그런 느낌의 로봇? 뭐 있을지는 모르겠지만.